예수 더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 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리라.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12월 22일 오늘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1장 12절에서 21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하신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을 앎이라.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내가 떠난 후에라도 어느 때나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예수님을 나의 왕, 나의 주님으로 모신 참 제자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베드로는 나이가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핍박의 상태로 볼 때 순교당할 날이 머지않았음을 그는 직감하고 있었습니다. 임박한 죽음을 앞두고 그의 과제는 그의 어린 교회들이 이단에 휘둘리지 않도록, 낚이지 않도록 그들을 준비시키고 그럼으로써 그들을 이단으로부터 보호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베드로후서 1장 전반부에서 우리는 예수를 알아가는 일에 힘쓰라는 베드로의 권고를 들었습니다. 이제 1장 후반부에서는 진짜 예수를 어떻게 아는지 그 객관적 근거에 대해서 베드로로부터 배우게 됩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사람들은 자기가 만든 예수님을 믿는 오류에 빠져 살고 있습니다. 이건 대단히 주관적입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를 인류의 스승이라고 디자인하고 그렇게 믿습니다. 예수님의 정신이 우리가 본받아야 할 우리의 믿음의 정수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약자의 변호자인 예수를 믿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노동자들의 예수, 여자들의 예수, 흑인들의 예수, 갇힌 자들의 예수, 약자들의 예수. 어떤 사람들은 병든 자들을 치료하는 의사로서의 예수를 믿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내가 필요할 때마다 불러내면 쫓아와서 도와주는 지니 같은 예수를 믿습니다. 어떤 사람은 911, 9911, 119죠. 우리는 119를 부르기만 하면 쫓아와서 도와주듯이 언제나 우리 주변에 대기하고 있다가 우리를 환난에서 건져줄 보호천사로서 예수를 믿습니다. 어떤 사람은 죽을 때 붙들고 가야 할 천국 티켓으로 예수님을 그렇게 생각하고 믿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그 디자인한 예수님의 공통점이 뭐죠? 모두가 다 나에게 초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도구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주고 우리가 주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도와주기 위해 존재하는 도우미일 뿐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예배하는 것은 그의 좀 더 많은 도움과 은총을 얻어내기 위해서 그를 달래고 그를 얼르는 그런 방편에 불과합니다. 그것이 바로 거짓 교사들의 의식과 삶과 가르침의 핵심이었습니다. 베드로는 말합니다. No. 모든 거짓 교사들의 거짓된 가르침은 예수 그리스도를 왜곡하는 데 있습니다. 그는 그런 분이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수단이 아니다. 그는 우리의 주이시고 우리의 왕이시다. 1장 전체를 통해서 한 7번 정도 이런 반복되는 글을 우리가 읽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뒤에 붙는 그리스도는 그의 직함을 말합니다. 예수님이 이름이라면, 예수가 이름이라면 그리스도는 그의 직함입니다. 양승헌이 제 이름이라면 그 뒤에 목사라는 것은 제가 어떻게 기능해야 할지를 보여주는 제 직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왕이 되시고 선지자가 되시고 제사장이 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그 메시아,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베드로가 수식하는 말로 붙인 것은 우리 주입니다. 그는 우리의 왕이시며 우리 삶의 주인이시다. 그는 우리 삶의 수단이 아니고 우리 삶의 목적이며 그는 우리 삶의 기준이며 그는 우리 삶의 원리라는 사실을 7번씩이나 우리 주, 우리 주 그러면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어떻게 예수님이 우리 주 왕이 되심을 알게 되었을까요? 그는 어느 날 기도하다가 깨달은 것이 아닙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해보고 또 묵상해보니까 예수님이 왕이시라는 것을 어느 날 주관적으로 경험하게 된 것이 아닙니다. 그가 개인적으로 목격한 그의 주관적 체험을 근거로 해서 지금 예수는 왕이시며 그리스도라고 우리에게 소개하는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가 우리에게 예수를 바로 알라, 힘써 예수를 알라고 말씀할 때 그 예수님은 자기가 주관적으로 경험하고 체험한 주관적 예수가 아니라 객관적 근거가 선포하고 선언하고 증언하는 예수였습니다. 그 첫째는 하나님 자신의 증언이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변화산상에서 직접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 변화산에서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세 제자들에게 말씀하실 때 베드로는 그 자리에 있었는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16, 17절을 제가 다 읽어드리는 게 좋겠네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하나님이 직접 예수님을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이는 내가 기뻐하는 자다. 두 번째, 베드로는 말씀의 증언에 근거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이시며 왕이시며 그리스도이심을 붙들라고 우리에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말씀의 증언입니다. 20절에서 21절을 읽어드립니다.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에덴 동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빼버린다면 성경은 정말 쓰레기 같은 책이 되고 말 것입니다. 구약의 모든 사건과 모형들은 장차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담당하고 죽으셨다가 다시 사실 예수 그리스도를 그려내고 있습니다. 신약은 2000년 전에, 아니 그 당시로 말하자면 과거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 우리의 구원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를 뒤돌아보며 우리에게 그 구원을 설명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찬송도 그렇게 부르고 기도도 그렇게 하고 설교도 수없이 듣다 보니 그 말이 100번이나 1000번이나 우려먹은 티백처럼 영양가가 없어져 버렸습니다. 마음에도 삶에도 없는 공허한 호칭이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날마다 예수님을 나의 개인적인 왕으로, 주인으로, 정으로 그렇게 전제하고 의식하고 인정하고 살아야 합니다. 저는 동사무소에 갈 때마다 빙그레 저 혼자 웃는 장면이 있습니다. 동사무소의 직원들이 이렇게 바쁘게 일을 하지만 그 뒤에 있는 캐비넷에는 예외 없이 모든 캐비넷마다 딱지가 하나씩 붙어 있습니다. 정, 아무 아무 아무개, 부, 아무 아무개. 정은 그 캐비넷에 관한 관할권과 관리권과 책임이 그 사람에게 있다는 것이고, 그 사람이 책임을 지지 못할 때 부라고 적힌 사람이 그것을 하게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나의 정이십니다. 그는 내가 놓친 것, 잃은 것을 챙겨주는 내 부하나 내 심부름꾼이 아닙니다. 그분은 나의 왕이고 나는 그의 신하고, 그분은 나의 주이시고 나는 그분의 종이고, 그분은 나의 정이라면 나는 그의 부인 것입니다. 매사에 그를 정으로 인정하십시오. 모든 결정을 할 때 정이신 예수님께 여쭈어 보십시오. 어떤 선택을 하든 정이신 예수님이 마음에 드시는지 한번 쳐다보십시오. 물건을 살 때, 대화를 할 때, 하루를 시작할 때, 하루를 맺을 때 여러분의 왕이신 그리고 여러분의 주이신 왕께 말씀드리며 그렇게 해보십시오. 날마다 예수님을 나의 주와 나의 하나님으로 알아가는 지식이 더 깊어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 것 말고 예수님을 알아야 합니다. 내가 디자인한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증언하셨고 성경이 드러내는 그 예수님을 모셔야 합니다. 나의 종이 아니라 나의 주, 나의 신하가 아닌 나의 왕이신, 나의 부가 아닌 나의 정이신 예수님을 섬겨야 합니다. 우리 자신과 우리 자녀들과 우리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이 하나님이 증언하셨고 사도들이 증언하고 그리고 성경이 드러내는 대로의 예수님을 나의 왕, 나의 주로 모시고 살도록 기도해 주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라는 사실을 믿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보다 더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외로울 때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는 친구라는 사실을 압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보다 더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돈이 떨어지고 삶이 난관에 봉착할 때 우리의 도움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보다 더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증언하셨고 사도 베드로가 증언하고 있고 그리고 성경이 드러내는 예수는 우리의 왕이시며 우리의 주이시며 우리의 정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날마다 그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섬기는 예수님의 제자들로서 자라가며 살아가도록 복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